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불규칙한 생활 속에서 푹 자는 숙면 솔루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종태 행복TV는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서 재밌게 전해드리는 책입니다. 자, 참고도서는 스가와라요헤이 지음 기적의 수면법입니다. 체력은 운동이 아니라 잠에서 나온대요. 야근, 육아, 간병 등으로 수면 리듬이 불규칙할 때가 있죠. 그때 숙면 솔루션. 첫 번째는 수면을 한 두 번으로 나눠보세요. 일어나는 시간을 세 번 외치는 자기 각성법을 사용하자. 4시에 일어난다, 4시에 일어난다, 4시에 일어난다. 이런 식으로 하고 첫 3시간을 노려 질 높은 수면을 취하세요. 저체온이 되는 기상 2시간 전 두 번째 잠을 자라. 분할숙면법. 첫째, 1차 수면은 밤 10시에서 새벽 2시. 두 번째, 공부. 새벽 2시에서 5시까지 공부하고, 세 번째, 2차 수면 5시에서 6시까지 한다. 고령자에게 매우 적합하고 공부할 때 좋습니다. 불규칙한 생활 속에서 푹 자는 숙면 솔루션 두 번째는요, 밤샘을 한다면 3시간마다 졸음이 오든 말든 30분 쪽잠을 자라. 야간 작업의 효율 저하를 최소화할 수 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쪽잠을 자는 요령. 낮잠도 포함됩니다. 첫째, 졸리기 전에 눈을 감는다. 두 번째, 눈을 감는 시간은 30분 이내로 한다. 세 번째, 밤 숙면을 위해 눕지 않는다. 네 번째, 일어날 시간을 세 번 외친다. 다섯 번째, 너무 피곤하면 누워 잔다. 자동차 좌석도 젖혀 주무세요. 여섯 번째, 졸음만 물리치고 싶다면 앉은 채로 눈을 감으세요. 세 번째, 육아 때는 아기의 두뇌에 아침과 저녁을 인지시켜라. 아침에 아기가 잠들어 있어도 안고 창가에 머물러라. 특히 밤마다 잠자지 않고 우는 아이에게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아이 아침 해를 보여주세요. 입원 환자도 아침 해를 보게 하고 초저녁에 못 자게 하세요. 네 번째, 아이가 잠들기 전에 칭얼대면은 조명을 어둡게 하세요. 다리를 주물러줘야 잠을 잘 잔 아이는 철분이 부족합니다. 한밤중에 눈을 떠도 방 전체를 어둡게 하세요. 다섯 번째, 아이는 일정 시간에 일어나야 짜증을 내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몰아자면 짜증냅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낮잠을 못 자게 요청하세요. 어두운 환경을 조성하고 TV, 폰을 못 보게 하세요. 여섯 번째, 수면 불규칙자의 건강유지법. 휴일이나 주간 근무 밤에는 일찍 자서 수면량을 확보하고요. 오후 근무, 야간 근무 때도 더 자지 말고 일찍 기상하라. 야간 중에도 잠시라도 쪽잠을 자라.
잠을 충분히 자면 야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밤샘을 했다면 밤까지 자지 마라. 생체 리듬이 흐트러지는 걸 최소화하는 것이다. 철야 후에도 낮에 자지 말고 이른 밤부터 몰아서 자라. 교대 근무나 해외여행자에게 유용합니다. 우울증 환자 90%가 불면증이 있답니다. 자는 동안 뇌는 아무리 슬픔, 화, 억울함도 정리되어 점점 희미하게 만듭니다. 잠만 잘 자면 가슴 아픈 일도 좋은 기억으로 남게 할 수 있습니다. 잠을 못 자면 나쁜 기억이 그대로 남아 우울증이 됩니다. 불규칙한 생활 속에서 푹 자는 숙면 솔루션. 여덟 번째, 수면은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비록 짧은 시간일지라도 아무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잠을 잔다면 기분이 상쾌해지지요. 잠자리에 들어있는 시간을 줄이면 밀도 높은 수면을 할 수 있습니다. 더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죠. 아홉 번째, 취침 직전에는 어려운 문제 생각하지 마세요. 잠이 안 올 때는 잠자리에 달라붙지 말고 독서나 취미생활 하세요. 불면증이나 일찍 깨도 몸이 피곤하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불면증은 병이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 불규칙한 생활 속에서 푹 자는 숙면 솔루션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